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두 입술
특유의 창법으로 달달함 up 시킨 최준님의 커피 한 잔 할래요. 최준님에게 줌며들어버린 팬들의 반응 역시 뜨거웠습니다. 아니 근데 이 노래 원곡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죠.
네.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
바로 목소리가 유죄 그 자체라는 Fall in Love 폴킴님의 노래라는 사실. 담백하고 풋풋함 가득한 폴킴님의 커피 한 잔 할래요. 사실 이 노래는 폴킴님의 데뷔곡이자 폴킴님에게 구멍 남친이란 별명을 생성시킨 노래인데요.
아, 노래 너무 좋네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아, 좋아요.
정식 리메이크는 아니지만 커피 한 잔 할래요 으로 원곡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게 한 최준님. 폴킴님의 커피 한 잔 할래요 너튜브 조회수는 사백삼십구만 회. 반면 최준님의 라이브 조회수는 무려 오백삼십이만 회.
야, 원곡을 뛰어넘네요.
폴킴님보다 높은 인기로 원곡 부셔놓은 최준님.
최준 노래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척 하는 줄 알았는데 얼마 전에 진짜라는 걸 알았어.
음. 나도 얼마 전에 알았어. 왜 오빠 노래 나라는 거를.
걸? 내 데뷔곡이야.
의도치 않게 최준님에게 원곡을 빼앗겨버린 폴킴님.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어머 어머 어머. 만났어.
두 입술 꼭
오히려 최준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고 하죠.
노래가 점점 늘어.
이 두 사람의 노래를 들은 팬들은 이런 명언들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폴킴이 부르면 힐링 파트,
그대도 같나요?
최준이 부르면 죽이고 싶은 킬링 파트.
킬링 파트.
최준님의 원곡 도장 깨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설마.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적재 별 보러 가자.
봄이 그렇게도 좋냐
십 센티미터의 봄이 좋냐까지.
저 리듬은 계속 가져가시는구나.
차례로 수많은 명곡들을 뺏고 있는 마성의 최준님. 다음엔 또 어떤 곡으로 우리를 준며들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곡, 네 곡 원곡을 삼킨 리메이크곡 육 위는 폴킴님과 최준님의 커피 한잔 할래요가 차지했습니다.